두 번째로는 side lateral raise입니다. 가슴 내밀고 힙을 약간 뒤로 팔꿈치를 내회전시키고 가슴을 내밀어 놓는 이유는 쇄골이 이렇게 말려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슴을 내밀고 내 축을 넓혀 놓는 겁니다. 그리고 이 팔이 약간 30도 앞으로 갔다가 제자리. 여기는 속도를 내고 여기는 속도를 줄여서 여기서 가속도로 확 내면서 이걸 받아서 천천히 되면 이 정도에서 바로 올라가기, 천천히 옆모습은 힘 약간 뒤로, 무릎이 그 자리에 있는 겁니다. 힘만 뒤로 살짝 구부려 놓고 팔꿈치 돌려놓고 약간 사선으로 제자리, 사선으로 제자리. 뒷모습 같은 경우는 팔꿈치 내밀어 놓고 확장, 가슴 내밀어 놓고 쇄골축, 내 어깨축이 아주 넓어진 상태에서 제자리. 초보 회원분들은 승모근과 어깨가 함께 쓰여지는 형태, 그 다음에 위팔뼈, humerus가 도는 형태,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기 쉬울 겁니다. 이거는 누구나 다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죠. 그러면 이거는요, 똑같이 잘못된 형태입니다. 그리고 상체도 약간 이런 흔들림이 일어나고 이런 식, 이런 식. 안 그러면 팔꿈치를 접는 이런 행위를 통해 이런 식. 이거 가벼운데 한 8kg, 10kg 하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이걸 약간 팔꿈치를 구부려 놓고 내회전을 시켜서 바깥으로 돌아가는 걸 막고, 그 다음에 가슴을 내밀고 전거근을 힘을 주고 내밀어 놓고 쇄골축, 내 어깨 틀이 넓혀진 게 찌그러지지 않게 만들어 놓고 약간 사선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올리면서 날개뼈가 회전이 일어나지 않게, 또는 중부승모근 이렇게 모이지 않게 가슴축, 힙 뒤로 약간 보내놓고 위팔뼈가 내회전되고 이렇게 만들 기본 틀을 계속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런 동작들이 만들어지고 상승모근을 봉인 해제 시켜서 약간 으쓱 하는 형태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올리면서 뽕을 내는 형태로 들어갈 수도 있고, 팔을 완전 다 펴서 삼각근 조면이 늘어나는 오히려 신장성 수축하는 형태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날개뼈가 회전하는 형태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 날개뼈의 움직임 훈련입니다. 날개뼈의 움직임 훈련을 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걸 초이스를, 선택을 내가 딱 한 다음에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건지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죠. 내가 어디가 취약하고 메타인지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감안한 채로 적절히 훈련 매뉴얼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side lateral raise를 이제 지도하고 뭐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면역력이 좋아지는 거죠.
관절 안 쓰니까, 근육 쓰니까, 어깨가 뜨거워지니까, 따라서 내가 기본 기초 체온 36.5도보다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나아지니까, 몸이 더워지니까, 따뜻해지니까 뭐 감기 걸릴 예방하는 거잖아요. 좀 더 나아지는 거잖아요. 그게 운동하는 목적이잖아요. 그냥 무거운 걸 드는 게 운동하는 목적이 아닌 거고. 이게 side lateral raise였습니다.